홍지윤, 가족들과 집 안이 조용했던 이유, 함께 사는 아파트 내부 공개. 이은혜 기자, 미스트롯 준우승자 홍지윤이 일상을 공개했다. 이 과정에서 홍지윤의 집과 가족 사진이 공개되기도 했다. 지난 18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미스트롯2 토크콘서트에 출연한 홍지윤은 경연 종료 이후 일상을 공개했다.
Cho anh cơn mưa đang tuôn, cho anh cơn yêu bối rối, cho anh say mê đôi môi, cho anh bao nhiêu nỗi nhớ, cho anh một nụ cười thơm, cho anh một nỗi bâng khuâng đi về.
이날 공개된 영상에서 홍지윤은 평범한 일상을 공개하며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는 아파트 내부를 공개했다.
Gặp em anh như đang trong cơn say, nhìn hoài bóng dáng em trong đêm phiêu du anh ơi.
집안 곳곳에는 홍지윤의 과거 사진 등이 자리 잡고 있어 이목을 끌었다. 잠에서 깬 홍지윤은 식탁 위에 자리한 어머니의 쪽지를 보게 됐다.
Anh mơ được nghe thấy tiếng cười cho anh bay trong không trung, lặng thầm một mình anh cứ đi.
홍지윤의 어머니는 모임으로 인해 자리를 비운 상태였다. 이에 대해 홍지윤은 저는 가족들이랑 선 축하 파티를 하고 싶었는데 다 외출해서 없더라라고 설명했다.
Cạnh nơi anh đang ngồi, cho anh được ghé tai
이후 밝혀진 바에 따르면 아버지는 출근, 동생은 등교를 했다. 이후 홍지윤은 홀로 삼겹살을 구워먹고 반려견들과 함께 아파트 주변에 위치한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는 등 여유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tình yêu hạ rơi.
미스트롯 2에서 최종 2위를 차지한 홍지윤의 올해 나이는 27세로 어린 시절부터 국악을 전공해 판소리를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홍지윤의 여동생 홍주연 역시 가수로 지난달 음원을 발표했다.
Trao anh cơn mưa đang tuôn, trao anh cơn yêu bối rối, trao anh say mê đôi môi, trao anh bao nhiêu nỗi nhớ, trao anh ngày dài lặng thầm bên.